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지금 박수 치실 때가 아니에요. 저희 병사들이 지금 완전히 정신이 흐트러져가지고 오늘 아주 기합을 줘야겠어요. 이 녀석들 정신을 제가 아주 똑바로 잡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병사들 집합! 정신이 흐트러졌어, 정신이.
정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야, 야! 정신을.
정지, 정지, 통일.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똑바로 서, 너희들.
예, 예.
지금 집중력이 흐려졌어.
네. 알겠습니다.
집중만 딱 하면 말이야, 이 눈빛으로 집중을 딱 하잖아.
그렇지.
어떤 공격도 다 막을 수 있어.
그렇지.
자, 이거 집중해봐.
맞습니다.
딱. 정확하게 집중해. 그렇지. 자, 너 집중하고. 황현희. 그래, 표정 좋다. 수달 같아, 수달 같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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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다음에 형래 집중해. 딱 집중. 집중. 아니, 뭐야, 너 지금 표정이 무슨 뭐 연구야, 뭐야?
나 지금 집중하고.
아, 진짜.
아니, 딱 쳐다볼 때.
어? 그래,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정확히 집중을 하란 말이야. 딱! 안 되겠구만, 이 녀석들 이거. 실전 훈련 한번 해야겠어. 너희들 다 제자리에 앉아! 예? 앉고 눈을 감고 말이야. 이 집중만 하면은 소리를 듣고 인기척을 느끼고 적이 어디서 공격을 하든 다 방어를 할 수 있어야 돼. 자, 지금부터 시작한다. 어딜 공격할지 몰라. 자, 얍! 딱! 좋았어! 얍! 딱! 좋았어! 얍! 딱! 좋았어! 얍! 야, 야, 야! 아, 나 진짜 너 때문에 진짜 나 미치겠네, 진짜. 아이, 이렇게 박자를 못 맞춰. 나와봐, 나와봐. 아우, 답답해 죽겠네, 진짜.
이 날라오는 소리가 왜 안 들리진 않아?
크게 했잖아. 아니, 정신 좀 차리라고.
그래.
아, 뇌가 정지됐어, 진짜. 아,
니들 오늘 머리 박살날 줄 알아, 오늘.
뭘 머리를 박살나. 아유, 정확히 훈련해, 정확히.
뭐야? 내가 알겠으면 이압 소리 하면 돼.
정확히 훈련하라고. 자, 눈을 감고. 정확하게.
야! 하!
뭐야?
야! 하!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니, 소리는 저기서 나고 왜 나를 공격해, 왜?
아니, 내가 왜 정신통일이 안 돼? 왜 글로 갈까?
이거 장군한테 은근히 대들어요, 지금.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고 내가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일로 갔어. 아유, 아유, 아유.
일어나, 일어나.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것들 말이야. 아, 하나도 집중을 못 하고 있어.
네.
지금부터 내가 왜 장군이 됐는지 설명을 해줄게. 내가 남들보다 무예가 뛰어나기 때문에 장군이 된 거란 말이야.
네.
여기 있는 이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갑자기 이렇게 방어하는 그런 훈련을 해볼 테니까 내가 먼저 시범을 보일게.
왜? 아하, 예.
잘 봐.
알겠습니다. 자.
자, 공격해봐. 야! 따! 야! 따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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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네, 네.
야! 따하! 따하! 이런 식으로 막으란 말이야.
차! 차! 야, 너 일로 와. 너 왜 그래? 너 자꾸. 너 왜 그래?
아니 어떤 공격이 와도 다 막으시는.
왜 그래? 아니 그게 아니잖아.
아, 그게 아니에요? 예, 알겠습니다.
아, 얘 때문에 지금 뭐 안 돼요, 진짜.
예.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자, 그러면 이번에 연속 공격. 잘 봐, 연속 공격.
연속 공격. 연속 공격. 아유.
자, 잘 봐봐 어떻게 하는지. 아, 연속 공격이야. 야! 야! 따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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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하!
오!
그리고 따하! 아, 다시 공격해봐 이제.
예.
야, 야, 짜하!
야.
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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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뭐야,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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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난 뭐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혼자 이렇게 난리를 치세요?
뭐야? 아, 네가 뒤에서 지금 했잖아.
놀랬지?
아, 진짜 창피하게 진짜.
알았어. 예, 알았어.
제대로 해, 제대로.
예.
제대로 하란 말이야, 제대로.
뭐 창피하게 뭐 창피하다 그러고 혼자서.
아, 나 진짜 창피하게 나 진짜.
장군님, 정신 차리고.
자, 이번에 제대로. 자, 야, 짜, 짜하, 아, 오, 아, 오,
와! 자!
아, 어디 맞은 거야?
짜, 아, 근육이 찢어진 것 같아 지금.
진짜?
야, 이거 가만 놔둬서는 안
와, 와,
어떻게?
되고 우리 부검을 하자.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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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유, 확 진짜.
아니 부검이 아니라 우리 의무대로.
씨. 아,
의무실. 야, 들것.
야, 들고.
아,
하나,
하나, 둘, 셋.
치료해줘, 치료해줘.
둘, 셋.
아,
가자.
야, 자, 이거 잘 들고.
빨리 치료해줘.
자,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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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